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항서제약의 FDA 이 경고서한 내용 관련해서 이제 질문이 있으셔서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게요. 자, 차트상으로는 피보나치 눌림목 지지 오 일차, 예, 주가는 장중에 팔만 육천 원대까지 올라갔다가 양봉 흐름을 일단 진행 중입니다. 자, 이 기사를 가지고 이제 좀 설명을 해달라고 이제 요구하신 분들이 있으셔서 이게 어, 어제 날짜입니다. 이게 뭐 국내에도 있고 이제 중국 쪽 현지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면 에프디에이가 에이치엘비 협력 중국 항서제약의 제조공정 개선 예, 경고 서한을 보냈다. 이게 이제 warning letter죠. 그러니까 warning letter는 이제 그 오, 어, 그러니까 이아이알 등급상에서 이 폼 사팔삼이 나오게 되는 이제 브이에이아이나 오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이제 폼 사팔삼이 나오고 여기에서 이제 오에이아이 관련되는 부분들만 여기 해당되거든요. 예, warning letter는 에, 우리 이제 등급에서 보면 엔아이에이, 브이에이아이, 오에이 요게 이제 이아이알 보고서에서 뜨는 거고 그 등급 클래스에서 오에이아이로 받았을 때 이제 warning letter로 이어지고 예, 공식적인 이제 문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십일 일 날 아, 발행서한에서 이제 이 부분들이 나왔다. 그래서 이 출처가 FDA 사이트에도 이 부분이 아, 장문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살펴봐 드리면 아, 이제 수신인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홍빈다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 이분은 이제 그 항서제약의 executive, 그러니까 경영진 그 리스트에 보시게 되면 제일 위에 이제 뭐 이분이 이제 어, 선, 이 피아, 선, 어, 순 파오양이죠. 이분이 이제 어, 회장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 general manager라고 해가지고 디렉터 해가지고 홍빈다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요 나이는 이제 뭐 한 사십칠 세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했는데 실질적으로 어, 이분 같은 경우가 지금 이제 총괄 매니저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발행했던 기관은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의 씨디이알입니다. 씨디이알이 총괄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냈고, 그래서 이제 수신을 받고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 살펴봐야 되는 부분들은 예, 요 에프이아이 관련되는 넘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FDA 전산 시스템에 그 임의로 이제 식 업체의 어떤 장소를 식별하기 위해서 이제 번호를 매기거든요. 그러니까 동일한 업체에도 이제 여러 번호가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 장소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번호를 통해서 보게 되면 어디 이제 해당 장소인지를 일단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좀 실사를 했느냐, 요 일월 팔일부터 일월 십육일까지죠. 그러니까 이런 어, 식별 관련되는 요 FEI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에프디에이에서 Establishment 어, Identi 어, Identi 뭐 형태로 이제 식별하는 거니까 이 번호도 다르고, 여기 위치가 이제 보면 여기 이제 렌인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레, 어, 렌윈강, 여기가 이제 연운항입니다. 연운항. 연운항 쪽에 이제 여러 이제 그 시설들이 있습니다만 위치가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어, 실시했던 기간이 일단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하고는 일단 관련이 없다. 그러니까 확인은 이런 식으로 일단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FEI 관련되는 식별이 다르고 그 다음에 실사했던 기간과 아, 장소가 좀 다르다. 그래서 어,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 에, 여기는 이제 린인광, 여기가 이제 연운항이거든요. 여기에 뭐 소분자 제제 완제의약품 생산시설 어, 제조 공정 관련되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소분자니까 이제 캄렐리주맙하고 이제 전혀 뭐 관련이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들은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소분자라고 하면 또 리보세라닙하고 또 뭐 관련이 있냐 했는데 그거하고도 아무 관계 없죠. 리보세라닙은 어, 씨알 letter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받은 상황이 아니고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이니까 아, 캄렐리주맙은 또 이제 생물의약품이니까 소분자 제제 완제의약품 또 아무 관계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별개의 상황이라는 것들 이해하시면 되고, 그리고 일월 달에 inspection 했기 때문에 캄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은 작년도 이제 그 캄렐리주맙 같으면 십이월 달에 한 거니까 이거하고도 전혀 어, 상관이 없는 어, 부분이고, 이행 계획은 이제 폼 사팔삼을 받으면 어제도 설명해 드렸듯이 corrective하고 뭐 preventative한 액션 관련되는 부분을 이제 일 차, 이 차로 보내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이 부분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어, 오에이아이가 떴을 때는 그 기간 안에 뭐 못할 이행 계획이 뭐 안 맞다 이러면 이제 워닝 레터 관련되는 부분이 나가고, 그 다음에 워닝 레터 나가면 또 이제 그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좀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그 해당 시설은 일월 십육일에 이제 실사를 하고 실사가 끝나는 날에 이제 폼 사팔삼은 발행이 됩니다. 예, 폼 사팔삼은 어, 발행이 마지막 날에 이제 그 FDA 어떤 심사관 팀에서 어, 여기 이제 경영진의 회의를 하고 바로 이제 발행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발행이 나오면 한 십오 일 이내에 어, 요번에 이제 지적받았던 게 여덟 가지 정도였거든요. 보통 이제 뭐 한 다섯 개에서 한 열 개 정도의 어, 폼 사팔삼의 observation 지적 리스트가 대부분 좀 나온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부분에 나왔고, 어, 이제 그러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제 CAPA 관련된 액션 관련되는 부분을 봤을 때, 어, 이 OAI 관련되는 부분에 해당되는 어떤 부분이라고 이아이알에 그 유월 달에 나왔을 때 이제 떴기 때문에 결국 이제 시간이 지나면 warning letter가 그냥 뜨는 어떤 부분이다. 요걸 그냥 표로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요런 거죠. 그러니까 오아이에이, OAI 관련되는 부분이 뜨면 이제 warning letter로 뜨는 거거든요. 그래서 엔에이아이로 뜨게 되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VAI 관련 여기 두 개는 폼 사팔삼이 뜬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폼 사팔삼이 뜨지만 OA 관련되는 부분 해당되는 부분만 warning letter고, 자, 여기에서 이제 뭐 response 다시 한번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서 하게 되면 이제 재실사를 이제 해서 이 등급이 오에이아이가 이제 브이에이아이로 만들어야 되는 과정이 이제 항서제약이 이제 여기 관련되는 부분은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관련되는 부분에 이제 뭐 답변도 어 회사에서 했던 현지 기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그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부분은 요 이제 장수성, 이거는 수저우입니다. 위치가. 예, 성카디니 관련되는 어, 부분에 이제 위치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 어, 관련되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에프아이 그 넘버도 다르고 위치도 다르고 실사도 다르고 그래서 아무 어, 관련이 없다라고 이제 회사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고, 지금 이제 resubmission 준비를 항서제약은 이제 구월 달 중순 이내에 뭐 준비를 마치겠다, 요렇게 어, 기사가 여러 번 나왔죠. 자, 그리고 이제 중국 현지에 이제 뭐 기사를 어, 살펴보게 되면 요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칠월 십칠일자 어제자인데요. 그 자사의 공 생산 시설이 항서제약이 이제 중국에서 아홉 개 정도가 있거든요. 아홉 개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아, inspection에서 그 오에이아이를 받고 이제 warning letter까지 이제 받아서, 그러면 이제 회사는 어떻게 하냐면 청정 생산 관행을 개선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자, 전문가와 삼자 기관을 데려와서 에프디에이가 권장하는, 그러니까 이게 씨지 어, 지엠피 시설 중에서 앞에 C가 듣는 current 지엠피 시설에 맞게끔 어, 이제 개선 사항을 이제 도입하고 미국의 에프디에이와 긴밀한 접촉에 대해서 가능한 빨리 문제를 종결하는 재실사를 통해 가지고 이 OAI 관련되는 부분을 브이에이아이로 향후에 어, 받겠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회사가 이야기를 했고, 여기가 이제 렌인강, 이게 연운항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 요게 씨지엠피 이제 규정을 FDA 규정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안 됐다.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이 이제 이 공장 자체 좀 오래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FDA 마케팅 승인을 받은 여기 또 generic 관련되는 부분 열두 종을 생산하지만 회사의 핵심 제품은 아니다. 여기 작년의 기준으로 뭐 한 천이백사십만 달러 정도 되니까 전체 수출량의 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불과하니까 큰 뭐 규모는 아니고, 이런 부분을 반해서 주가에도 뭐 크게 영향은 어, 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 이제 질문이 있으셔서 현지에도 뭐 기사가 예, 여러 기사가 어제 많이 나왔거든요. 동일한 해당 내용들 어, 내용들이 이제 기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차트 관련되는 부분과 기술적 분석, 계열 종목의 부분은 어, 다음 영상에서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